먼저 갈게요. 야, 야, 야. 조심해, 조심해, 임마. 멋지죠? 막 사람들 막 서 있어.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전용도로 따위는 없어요. 여기 정글이에요, 정글. 알아서 살아남아야 됩니다. 우와, 근데 좀 멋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이렇게 서 있는 것 같아요. 우와, 뭔가 쫙 펼쳐진 광야 같은 게 나타나니까 좀 설렜어요. 아까 그 다리 넘어오니까 막 이런 먹거리들 파네요. 배고프다. 우와, 새우 봐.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렇게 벌레 몸뚱아리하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보이시나? 이거 제대로 나오나? 이런 거? 이런 거? 쭈루룩. 이쪽도 쭈루룩. 이게 쭈루룩 좀 있어요. 저런 가게들이 이렇게. 이거 봐, 이거 봐. 뭔데? 이거 귀뚜라미 아니야? 귀뚜라미하고 막 파리하고 막 섞였네. <laughs> Hello. 이거 봐요, 막 이거 이렇게 드세요. 맛있어요?
You can try. Oh no, it's a cricket.
Cricket.
Yeah.
Is it yummy?
You try it.
Oh, no, I just got here, Cambodia.
Yeah, your first time.
아, 이거 뭐야 이거?
I don't know what is that in English, but this one I know, cricket.
Quiet.
Okay, tomorrow, tomorrow. <laughs> It's the first day. 잠깐만. 아니, 이제 국경 넘어가지고 프놈펜 가고 있는데 캄보디아 1억이야? 아니, 뭐 어떤 나라야 캄보디아는? 어? 아니, 약간 배가 고플라 그랬는데 쏙 들어갔네? 프놈펜은 안 그러겠죠? 아니, 뭐야? 왜 저런 걸 먹어? 아니, 뭐 메뚜기나 개구리까지는 이해하겠어요. 근데 이상한 뭐 딱정벌레 같은 거 먹는데? 아니, 뭐 그래, 먹는 거 같고 문화적 차이니까 신기해서 그렇습니다. 예, 뭐, 예, 아, 이거 예민한 건가? 아, 아무튼 전 예, 문화적 충격, culture shock. 오케이, 좋다. 그걸로 포장하고 갑시다. 일단은 프놈펜까지 갈게요. 여기는 안 되겠다. 여기서 약간 뭐 있으면은 군것질 좀 하고 가려고 했는데, 일단 갈게요. 프놈펜 갈게요. 일단 프놈펜 좀 분위기 좀 보자. 도착했습니다. 분위기 독특하네. 일단은 주차를 하고. 뭐야? 분위기 왜 이렇게 좋아? 이게 뭐야? 분위기 왜 이래? 에이. 뭐야, 뭐야? 어디서 체크인하는 거야? 아, 저기 있구나. 아, hello. I check in. 와, 보실래요? 3층까지 있어요. 저 3층이에요. 뭐야? 거의 약간, 와, 무슨 감옥 비슷하게. 이거 보면 완전 감옥인데, 여기서 저기서 요 구멍으로 손 내밀고 이렇게 하면 완전 감옥인데. 와, 독특하네. 여기 뭐야? 나 있어? 아, 중국에. 와, 와, 여기 봐요. 막 2층 딱 짐이 보이는데, 와, 무슨 설국열차 비슷한 느낌도 들고 독특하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열잖아요? 여기가 구조가 지금 요것만 내려오잖아요. 요것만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럼 바로 이렇거든요? 시원하긴 무지하게 시원한데, 와. <laughs> 와. 되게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저게 이 소음이 몇 시까지 될까? 밤새 저러나? 이런 걱정도 살짝 들면서 일단은 배가 고픕니다. 배가 고파요. 저 뭐 좀 먹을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프놈펜에 무사히 잘 도착해서 여기 이렇게 하면 되겠다. 감옥 호스텔에 왔습니다. 감옥 호스텔. 아무튼 잘게요. 밥 먹고 배고파요.